안녕하세요. 잠시만.
어, 저기 채훈 씨.
잠시만.
채훈 씨 여기요. 어, 어, 있어요.
아니, 두, 두 포토타임 잠깐 가나요?
아유, 두 분, 두.
이쪽, 이쪽에서, 이쪽에서. 여기가, 배경이 이뻐요, 여기가.
채훈 씨 구독도 했어요, 제가. 네? 제가 구독도 했어요.
아, 진짜요?
예.
근데 영상이 안 올라온다고, 안 올라온다고 막, 막 그랬었는데?
이 주 동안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같이.
자, 우리 손인사 할까요? 손인사?
네.
천천히 해주시면 돼요. 천천히.
자, 하트 부탁드려요, 하트. 아니, 같이 말고 그냥 따로 해주세요.
예.
자, 우리 볼콕 할까요, 볼콕?
볼콕은 제 나이가 좀 애매하고.
예.
두 명은 이따가 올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민성 씨, 성훈 씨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쪽 아까 두 분도 여기서 잠깐 하셨거든요.
예. 어, 민성 씨.
안녕하세요. 자, 두 분 손인사 할까요? 손인사. 자, 하트 부탁드려요, 하트. 자, 우리 볼콕 할까요? 볼콕.
두 분의 브로맨스 하트 한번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열린음악회 확 녹여버리십시오. 네.
예. 민성 씨.